토도 아오이 회상이잖아. 캐릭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무과금 계정인데요. 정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지를까 말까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흑타돌이랑 토도가 일 일 남았어요. 솔직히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 좀 아깝긴 해. 어, 마이토 하나 들고 가기에는 좀 아깝죠. 그래서 티켓 열 장씩만 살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. 솔직히 아깝잖아. 뭔가 하나라도 더 먹고 가고 싶은 느낌? 뭔 말인지 아시죠? 여기서 티켓 열 장짜리 파는 게 있거든요. 이거로 흑타돌이, 스쿠나, 토도 이렇게만 한번 해서 안 나오면 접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헤이! 세뱃돈 받아서 팬텀 퍼레이드에 지른 거야 나는. 그래서 뽑기 열 장씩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헤헤! 세뱃돈 나이스! 솔직히 좀 빡치잖아요. 네? 마천루에서 회주 이만 개 모아서 뭐 토도만 먹자 하고 들어갔는데 픽돌만 지금 몇 번째야. 솔직히 빡치잖아요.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. 어차피 여기서 뜰 거라고 생각도 안 합니다. 아니 열 장씩 샀는데 여기서 뜨겠어요? No, no, no. 여기서 떴으면 좋겠어 나는. 이제 픽돌은 그만. 야, 큰일 났다. 아무것도 뜨지 않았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스캠은 와주겠죠? 우가. 야, 큰일 났다. 아무것도 안 떴다. 이것도 알천지. 와, 삼만 원 공중분해. 거의 무과금이죠? 저는 무과금입니다. 토도 아오이 회상이잖아. 캐릭터입니다. 캐릭터가 떴어요. 자, 픽돌 예상해보겠습니다. 픽돌 누가 뜰 것 같냐면 영톡에 뜰 것 같아요. 혼돈이? 아! 그래, 픽돌일 것 같더라니. 이건 무과금입니다. 예? 이거, 이걸 현질로 쳐줄까? 이건 무과금이에요. <laughs> 마지막 회주 영끌 써버려? 마지막 영끌 회주. 오케이. 저는 무과금입니다. 아시겠어요? 삼만 원 버린 무과금입니다. 네. 저 이제 안 속습니다. 이런 달콤한 유혹들 통하지 않습니다. 건실하게 살아야지. 이제 건실하게 회주 모으면서 그냥 짜져, 짜져 살겠습니다. 네. 괜히 욕심 부릴라다 돈 버렸잖아요. 이거 보세요.
사십오 층 한번 해볼까, 무과금으로? 어? 아, 이, 이거, 이거 어떻게 함? 야, 무라사키 삼 턴 컷이 나오는데? 나 이거 다 있는데? 어? 근데 무라사키 십 렙이네. 근데, 근데 나도 찍을 수 있는데 십 렙? 잘 쓰겠습니다. 무라사키 십 렙 찍... 어? 야, 저주 수정이 부족하네. 야, 이건 상상도 못했어. 기본 저주 수정이 부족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다. 이 사십오 층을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안 돼요. 쌍놈이네 진짜 이거. 내 주력 왜 가져감? 아야, 아야. 에? 에? 와, 원래 삼 턴 여기서 쌓여서 이제 무라사키 날려야 되는데 안 쌓이는 거 봐. 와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나이조. 이제 이 주력의 회오리에 이 스턴 확률이 있거든요. 이걸로 스턴 걸어버려. 멍청한 놈. 아, 스턴이 안 걸렸는데요. 예? 이번에 스턴 걸렸으면 좋겠는데. 어떻게 생각해? 아닌 거야. <laughs> 스턴이 안 걸리는데요. 이거 살 수 있나? 도개. 그렇지. 아! 나이스. 야, 이 새끼야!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거 깰 수 있을까? 여기서 모모의 스턴 가버렸! 네. 자, 이제 여기서 모모의 스턴이 들어간다면? 네, 한 명 들어갔습니다. 나이스죠? 어어어! 유키쿤? <laughs> 어디 간 거야? 일단 데미지 좀 볼까? 브레제키. 그렇게 안 세요. 네. 유키랑 같이 가면 된다. 죽지 마라 그때까지. 나이스. 야, 두 명 스턴. 퍽. 예, 나이스인데. 한 번 더 스턴. 에? 큰일 났다. 제발 이번 턴에 다 살아있어야 돼. 아, 아! 제발. 오! 오! 아!
허. 이게 살았다고? 근데 이거 지금 가고 갈게 갈 거긴 한데 이거 해서 가망 없으면은 이거는 캐릭터를 더 키워와야 될 것 같아요. 어디 한번 볼까? 개시키 브레타키 안 깨졌죠? 아, 데미지가 한, 한, 한 칠십 퍼센트 깠다. 어, 칠십 퍼센트 깠네. 와, 이, 이거 모모를 다른 걸 써볼까? 에스에스알 모모로 써보는 거야. 그렇다면은 이게 어떻게 될까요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어떻게 했누? 교식이 브레사키 브레이크는 시킬 것 같은데 안 죽을 것 같아요. 맞죠? 피가 이백육십만 남았네? 무라사키를 키우면은 이 이백육십만도 뚫을 정도로 잘 커지지 않을까? 일단 클리어 가능성은 봤어요. 이 고조를 백사십까지 찍고 그레이드도 십오 등급까지 한다. 그러면 가능성이 있다. 재료 뭐 필요해 이거. 아, 이거 언제 찍어 이거. 에이씨. 그래, 사십오 층은 뭐 가능성이라도 봤네요. 네. 아시겠지만 이거 키우기가 힘들죠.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. 이건 무과금이라서 느린 게 아니라 어, 그냥 팬텀 퍼레이드가 성장이 꽤 느려요. 근데 글로벌 서버는 뭐 주말마다 두 배 아니었나. 그래서 일본 서버보다는 빨리 키워지지 않을까요? 자, 오늘은 드디어 상급자 임무를 다 깨는 날이죠. 캐릭터 확정 뽑기 티켓 주세요. 여기서 뭐가 떠야 되냐면 영토계 좋다. 영토 아니 토우지. 영토계나 토우지 뜨셔야 합니다. 네, 뜨셔야 해요. 제체시키한테 아까 아. 아. 왜? 왜 또 너지? 왜 또 너야? 토황 어디 갔어요? 무과금 인생 아주 힘들어지겠구만. 어? 그쵸? 자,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에스에스알 확정 티켓 갑니다. 여기서 캐릭터로 토우지 먹을게요. 잔재 뜨면 죽을게요. 토황. 뭐 제인전에 이마 후시그러다.
時間は有限。
아.
立ち止まっている暇はありません。
약간 약간 염색 좀 한 토우지 같은데요. 그죠? 에이, 왜 금발 태닝 도우지가 뜨는 거야? 이거 뭐예요? 개빡치네 진짜. 수고하세요.